안녕하세요, 주식아재입니다. 자, APR이 금요일에 좀 큰 조정이 나오고 오늘 다시 강한 이렇게 상승세가 나왔는데, 금요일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7% 넘게 빠졌다가 6%쯤에 마감을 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그걸 다 말아 올리고 시가에 좀 빠졌었거든요. 한 2.7% 정도 이렇게 빠졌었는데 오늘 10%까지 고가를 찍고 지금 8%에서 이렇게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NXT 거래소에서도 이제 거래가 되겠지만 어느 가격에 우리가 이제 또 마감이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래도 이런 의미 있는 상승 나와줬고, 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도 이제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모습 보고 있는데 그 덕에 저도 이제 많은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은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좀 더 이제 객관적인 그런 제 생각들, 주관적인 제 생각들까지 얘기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초기 구독자를 위한 이제 톡방 운영 중에 있고, 톡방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자 1,000명 또는 이제 톡방 인원 100명까지만 둘 중에 하나만 충족이 되더라도 추가적인 인원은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톡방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뉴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오전에 제가 보는 뉴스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정보나 시황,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제 동영상을 이제 보고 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APR 이렇게 보고 오신 분들 계십니다. 그래서 APR 이런 종목들도 제가 이제 개별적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시다면은 이제 저한테 이제 문자로 주식아재 라고 보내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해서 톡으로 초대 링크랑 비밀번호 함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꼭 주식아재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제 구독자인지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꼭 주식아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APR 자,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APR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큰 상승했습니다. 자, 제가 항상 APR 영상 찍을 때마다 얘기를 드렸는데 항상 떨어질 때, 우리가 떨어질 때 눌림 때 잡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좋은 이렇게 눌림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눌림 때 우리가 잡았으면은 좋은 수익 낼 수 있었다. 제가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 계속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오를 때가 아니고 내릴 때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오른 이유가 있죠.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뷰티테크 APR 증권사 호실적 전망의 급등. 자, 오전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자, APR을 보면은, 자, APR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영업이익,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이제 거의 2배씩 늘어난 이제 금액으로 추정을 했다. 자, 영업이익의 경우 시장 전망치인 575억 원을 웃도는 수준이다. 자, 이런 얘기가 나왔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이제 미국이랑 유럽이랑 일본에서 매출이 어마어마하다. 자, 역시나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 자, 별다른 마케팅이 없어도 유럽, 중화권에서도 매출이 크게 늘고 있다. 자, 이런 지금 흐름들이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이제 APR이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APR이 이제 거의 뭐 뷰티랑 뷰티 디바이스, 이게 이제 APR의 핵심 포인트인데, 자, 화장품을 바르고 그리고 이 디바이스로 화장품을 흡수가 잘 되게끔 만들어주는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그게 미국에서 정말 잘 먹힌다. 왜냐? 미국 같은 경우는 시술을 받으면은 뭐 이렇게 피부 시술을 받으면은 몇백만 원씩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APR의 디바이스 한 30만원 정도면 살 수 있죠, 미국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가성비로 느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APR의 매출이 실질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고, 당연히 앞으로도 추가적인 매출이 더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국, 아직 중국이 큰 매출을 지금 중국에서의 큰 매출이 안 나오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우리나라가 좀 개선이 되고 한한령이 해제가 되면은 충분히 여기까지 우리가 플러스 알파로 추가적인 매출을 노릴 수 있다라는 점. 그럼 당연히 주가는 매출이 상승을 하니까 주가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주가는 여전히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오를 때가 아니고 내릴 때 사야 된다 라고 계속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본질적으로 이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하잖아요. 투자라는 게 우리가 결국 싸게 사야 누군가가 우리의 주식을 비싸게 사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오를 때가 아닌 내릴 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돼요. 물론 그 내리는 구간이 안 올 수 있지만 그래도 오르다가 중간에 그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구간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포인트로 이렇게 살 수 있지 않나. 자, 이런 중간중간에 계속 APR 같은 경우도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죠. 우상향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조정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일 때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들을 잘 노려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 우리가 APR이 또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면서 APR도 이렇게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여전히 매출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외부적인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주식이 빠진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담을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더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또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주가가 또 올랐다가 내렸다가 또 오르고 이런 흐름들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제가 톡방을 운영 중에 있어요. 구독자분들이랑 하려고 톡방 운영 중에 있고, 그 톡방에서 이제 제가 개별 종목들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실시간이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문자로 주식아재 라고 보내시면 되고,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이런 상황들이 왔었을 때 실질적으로 마음이 정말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같이 또 저랑 대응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톡방 만들었고, 그 다음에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뭐 뉴스나 정보, 이제 시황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추천, 이제 좀 그런 게 좀 필요하다 하시면은 여기 문자로 주식아재 라고 보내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톡으로 초대 링크랑 비밀번호 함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뜨거운 날씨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